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보은군 장안면 위치 좋은 곳에 있는 기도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종교 용지와 전 이렇게 합해서 두 필지고요. 계획관리지역으로 이천오백팔십이 제곱미터 칠백팔십일 평입니다. 그 중에서 종교 용지가 이백구십구 평이고 밭이 사백팔십이 평입니다. 예, 들어가는 입구 이렇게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여기 오른쪽으로 보이시는 곳이 이제 밭입니다. 사백팔십이 평의 계획관리지역 밭이고요. 이 밭에는 지금 대추나무하고 이렇게 소나무 이런 것들이 이렇게 섞여져 있습니다.
넘어가죠.
와보니까 너무 산 밑으로 또 앞에는 큰 천이 흐르고 있어요. 배산 임수죠. 정말, 정말 좋은 위치가 좋은 곳입니다. 예, 이렇게 펜스가 다 돼 있고 대문을 열고 저희가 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른편은 이제 밭이 되겠고요. 여기 들어가는 입구는 이제 종교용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종교용지 위에는 건물이 두 동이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건물 한 동이 있고 또 한 동이 있는데, 한 동은 이제 주택으로 사용하시고 한 동을 교회로 사용하시는 그런 건물입니다.
주택 있고
경량 철골조고요. 예. 이천사 년도 사용 승인입니다. 이 지금 현재 주인분께서 이천십오 년도에 매입을 하셔서 올 리모델링을 하셨다고 합니다. 지금 밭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밭도 사백팔십이 평이니까 여기 뭐 농지 대장 이런 거 다 가능한 밭입니다. 그리고 밭에 진짜 이렇게 하우스가 있습니다. 하우스와 이 원두막이 있습니다.
평상. 예.
예. 밭에는 하우스 원두막, 여기 밖에 수도도 이렇게 빼놓으셨고요.
요 경계에 펜스가 있습니다. 예. 아, 이렇게 올라와 있으니까 아주 뷰가 환상입니다. 네.
이게 좋네.
네. 그리고 삥 둘러서 이렇게 산이 또 있습니다. 하우스와 이렇게 평상이 있고요. 예. 밖에 수도도 나와 있고요. 네, 지금 보여드리는 건물은 주택으로 사용하는 건물입니다. 네. 사십삼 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남서향이고요. 총 종교용지 이백구십구 평 안에 건물이 두 동이 있습니다. 네, 위에 있는 건물이 이제 교회로 사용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경량 철골조에 겉에 이렇게 파벽을 붙였습니다.
이건 또 컨테이너라는데
아, 뒤에 컨테이너를 또 하나 갖다 놓으셨네요. 네, 뒤에도 이렇게 경계로 펜스를 다 이렇게 해 놓으셨고.
기름 보일러.
아, 예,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나방이
보일러실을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셨네요. 예, 여기 이제 주택 뒤편이고요. 옆쪽까지 이렇게 펜스를 다 쳐 놓으셨네요.
안 맞을 것 같은데?
주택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경량 철골조로 이천사 년 사용 승인입니다.
이게 꽤 크죠?
네, 사십삼 평으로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이 엄청 크고요. 방이 총 네 개 있습니다.
또 이어서 이렇게 방이 이렇게 있고요.
음. 붙었네, 그지?
네, 네.
이렇게. 음.
그리고 여기 안에 화장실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음, 화장실이
그래서 이 화장실은 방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거실에서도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은 이제 주방이 이렇게 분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문으로 이렇게 막을 수도 있고, 이렇게 열어서 가면은 주방은 일자형으로 아주 길게 되어 있고요. 또 다용도실이 저기 두 군데나 되어 있습니다. 여기 김치냉장고, 세탁기가 들어가 있고요. 저 뒤에는 이제 창고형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음, 이 다용도실에는 싱크대까지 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또 거실이 널찍합니다. 예, 주택의 향은 지금 남서향입니다. 그리고 또 큰 방이 또 있습니다. 뭐 손님용 방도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도 또 이렇게 큰 방, 예, 붙박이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다 이거지.
아, 화장실이 아, 여기 두 개예요.
두 개?
예. 거실에 있는 화장실이 있고 또 방에 딸린 화장실이 있고, 그래서 방이 총 네 개, 화장실 두 개, 또 다용도실이 있는 예, 구조입니다. 그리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예, 주택 내부를 보여드렸고요. 이어서 교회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똑같이 경량철골조로 이천사 년도 사용 승인입니다. 지금 현재 주인분께서 올 리모델링을 하셨다고 합니다.
음.
예, 들어오자마자 화장실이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남녀 따로따로 이렇게 두 개가 돼 있고요.
두 개가 남녀 공용이네.
강당이 아주, 그죠?
네, 널찍하게
여기는, 네, 이렇게 또,
목양실입니다. 예, 따로 이렇게 별도로 목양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배드리는 이제 예배실이네요. 아주 깔끔한데요. 손볼 데가 전혀 없습니다.
네, 아, 너무, 너무 깨끗해요, 이제.
예. 바로 이대로 사용하셔도 예, 될 것 같습니다.
음, 사용한, 네.
네, 장안면 위치 좋은 곳에 있는 예, 기도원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